얼마나 되셨어요? 안 들린지?
보청기 낀 지 한 삼 년 됐어요.
아, 삼 년밖에 안 됐습니까? 아유, 삼십 년도 아니고 뭐 칠십 년 된 사람도 있는데 뭐 이거 떨어지게 하시죠 뭐. 두 개 다 안 들리세요?
네, 양쪽 다 잘 들려요.
<clears throat> 어, 원래는 잘 들리셨잖아, 그죠? 뺍시다, 잠깐. 하도 잊어버리시니까 이렇게 낚싯줄로 해놓으셨나 보다. 우리 장로님. 살아계신 하나님, 이 시간 우리 장로님 성함이? 장로님 성함이?
이조영선.
조영선 장로님 축복합니다. 이 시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내가 종이 됨과 이 아들 얼마나 사랑하심을 알게 하옵소서. 머리부터 발까지 성령 임재가 깊어지고 짙어지게 하옵소서. 이 장로님의 귀에 기름을 붓습니다. 고막은 새롭게 창조되게 도와주시고 정상이 되게 하옵소서. 들리지 않던 귀가 들려지게 도와주시고 달팽이관 또 고막은 새롭게 창조되고 이것을 억누르고 갇히겠던 더러운 귀신아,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에 저주를 받고 떠나갈지어다. 쇼파이카트 파트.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명하나 내 귀는 뚫려. Push it apart. Push. Push it apart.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한다. 고막은 새롭게 창조될지어다. 달팽이관은 정상이더라. 막힌 건 뚫리고 열릴지어다. 내 귀는 뚫려. Set your breast apart. Push. Push it apart. 그리스도 보혈을 분노라. 깨끗함을 받을지어다. 내 귀는 뚫려.
아멘.
Push up. Push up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. 할렐루야.
들려요.
들려요. 할렐루야. 장로님 따라가 할렐루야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할렐루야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하나님, 아버지, 감사합니다.
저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 귀를 뚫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아이고, 장로님 어디, 어, 이 앞에 가서 찍어봐요.
이제 당로도 있거든요.
예, 예. 일단 이저, 이저 얼굴 좀, 좀, 좀 보여주고 간증 한번 여기 앞에서 간증 한번 해. 어, 우리 우리 장로님이, 야, 이번에 우리 장로님이 주인공이네. 예, 장로님 간증 한번 하세요. 귀 들려요?
예, 들려요.
이 장로님은 내가 좀 돈 주고 사서 제가 심었습니다. <laughs> 예, 말씀하세요.
에, 저는 귀가 안 들린 지가 실은 한 오 년 됐어요. 한 오 년 됐는데, 이제 한 삼 년 전에는 약하게 들렸어요. 약하게. 그러니까 이게 포, 이, 저, 정부에서로 보조를 안 해줘요. 근데 이게 지금 삼백만 원이에요, 이게요. 이게 삼백만 원인데, 한 삼 년 전에 이제 좀 더 악화가 돼서랑은 이렇게 보청기를 끼게 되는데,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